안녕하세요, 워니입니다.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태국 치앙마이입니다. 관광도 많이 하고 지금 치앙마이에서 조금 쉬고 있어요. 쉬면서 핸드폰도 만지고, 저는 핸드폰을 만지고 있어도 항상 뭘 틀어놔야 되거든요. 핸드폰 하면서 영상을 보던지 백색 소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특히 유튜브랑 넷플릭스를 즐겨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좋은 구독 공유 플랫폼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트러스트파일럿에서 4.9에서 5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겜스고라는 플랫폼인데요. 겜스고는 글로벌에서 인기 있는 스트리밍 미디어 계정 공유 플랫폼으로 안정성, 효율성 및 경제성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현재 전 세계 220개국 이상에서 22만 명 이상의 사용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넷플릭스 프리미엄, 유튜브 프리미엄, 디즈니, 디즈니 플러스, 스포티파이, ChatGPT 등 주요 스트리밍 미디어 관련 공유 구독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면 피곤하시죠? 맞아요. 바로 할인율이 가장 중요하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튜브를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 가격이 올라 월 13,900원이라는 비용을 매달 내야 하는데요. 그래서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1년으로 따지면 16만 6,800원? 너무 비싸. 근데 겜스고는 1년에 하나로 대략 53,000원 돈이에요. 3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당연히 안 할 수가 없지 않나요? 더 대박인 건 제가 알려드리는 프로모션 코드를 등록하시면 추가 할인이 된다는 거. 프로모션 코드 할인은 넷플릭스 5%, 유튜브 5%, 기타 모든 품목은 3% 할인이에요. 이거 정말 안 하면 손해지 않나요? 제가 알려드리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할인이 가능하답니다. 우선은 회원가입을 하시고 원하시는 미디어를 클릭하신 후 구매 개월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눌러볼게요. 이런 화면이 뜹니다.
누르시고 아까 말한 12개월을 눌러볼게요. 와, 할인율 보이시나요? 여기서 더 추가 할인이 될 거예요. 여기 프로모션 코드나 쿠폰이 있나요? 누르시면요. 여기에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를 누르시면 할인가에서 3에서 5% 할인이 추가적으로 된답니다. 정말 쉽죠? 할인율도 높고 서비스 부분과 안정성 면에서도 우수해서 겜스고를 잘 사용 중인데요. 가입 시 실시간 빠른 인증과 SSL 안전 인증서가 있는 보안 환경이 탁월한 결제, 연중 무휴 고객센터, 또 24시간 내 환불이 가능한 겜스고에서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프리미엄 계정을 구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죠. 가입 시 프로모션 코드 잊지 마시고 꼭 등록하셔서 5%, 3% 추가 할인 꼭 받으시길 바래요. 안녕.